인, 동대문이네. 의, 돈의문, 서대문. 예, 남대문, 숭례문이네요.
큰별쌤, 왜 북대문은 없나요?
우선 제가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. 어떤 사람들은 숭례문이 맞지 남대문이라고 쓰면 틀려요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정답은 아닙니다. 네, 남대문이라는 용어도 썼고요. 숭례문이라는 용어도 썼습니다. 네, 그러니까 두 용어 모두 쓰셔도 됩니다. 자, 그런데 자, 먼저 이 이름들은 누가 지었을까요?
저요, 저요. 조선의 설계자 정도전.
조선 왕조의 설계자 이 정도전이 지금의 어떤 서울의 어떤 그 윤곽을 거의 만들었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. 정도전은 유교, 유학자입니다. 유교의 나라가 되기 위해서 이 대문들의 이름을 다 유교적 의미를 다 부여합니다. 자, 그래서 유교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5가지가 있어요. 인, 어지러라. 의, 의로워라. 예, 예의 바르게. 지, 지혜롭게. 신, 믿음. 자, 이게 바로 인의, 예지, 신이라는 겁니다. 이거를 문에다가 다 붙였어요. 대단하죠? 자, 한번 찾아볼게요. 인. 아, 동대문이네. 흥인지문. 동대문 여러분들 이렇게 옹성처럼 되어 있잖아요. 이렇게 둥그렇게 되어 있잖아요. 그죠? 동대문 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인의, 돈의문, 서대문. 아, 그런데 이 돈의문은 지금 볼 수가 없어요. 일제가 여기다 전차 놓는다고, 전차길 놓는다고 넓히는 과정 속에서 문이 사라졌어요. 너무 아쉬워. 예, 남대문, 숭례문이네요. 이 숭례문이야말로 말 그대로 이 대문이죠. 아, 이 숭례문은 특히 이 중국 사신들이 오고 가는 굉장히 중요한 그 길로서 이 조선시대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던 그런 문입니다. 그 다음에 지는요, 아, 이건 북대문입니다. 바로 숙정문. 요거는 제가 이따가 다 알려드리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인의, 예지, 동서남북 문 다 만들었는데 그럼 나머지 하나 남았어요. 신. 신 어디 가야 될까요? 신은 센터, 보신각. 아, 유교적인 어떤 의미를 가져가지고 그 대문들의 이름을 정했다.
동동동대문을 열어라. 지금 많은 사람들이 숭례문도 가고 동대문도 가고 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는데 이 북대문, 그러니까 이 북대문은 숙정문이라고 하거든요. 선생님 아까 지라고 했잖아요. 지, 이는 예, 지. 근데 왜 숙정문이에요? 일단 지가 좀 이렇게 발음적으로나 또는 뭐 느낌적으로나 썩 안 좋대요. 그래서 그와 비슷한 의미를 갖고 있는 정을 대체한 겁니다. 그래서 숙정문인데 이 숙정문은 열지 않습니다. 이유가 있습니다. 그것은 바로 풍수지리에 의해서입니다. 집을 지을 때 어디가 좋습니까? 남향이 좋지 않습니까? 네, 지금도 여전히 집이 들어설 때 제일 좋은 곳 남향을 찾듯이 옛분들은 더 예민하게 더 그런 걸 따졌단 말이죠. 풍수지리학적에 의하면. 이 북대문, 숙정문을 열어두고 사람들이 오고 가면 한양도성에 있는 여성들이 행실이 안 좋아진다라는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. 그래, 그렇다면 여성들의 행실을 바로잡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? 문을 닫으시오! 라고 해서 문을 닫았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. 지금은 말도 안 되는 그런 이야기지만 당시 유교를 중심으로 했던 그 시대 사람들한테는 또 중요한 그런 부분일 수도 있겠죠. 그래서 북대문, 숙정문은 사람들이 오고 가지 않았다. 풍수지리적인 느낌이 적용되었다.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이야기 들으시다가 또 궁금한 질문이 있으면요, 언제든지 올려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무엇보다 여러분들 어린이를 위한 역사의 쓸모 너무너무 좋은 책이니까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